자, 다시 돌려, 돌려, 돌려.
레고랜드에 또 왔는데요. 이제 보팅스쿨 하러 가자! 보팅스쿨 대기가 있네. 운전 이상하게 할 거야.
<laughs>
박을 거야. 저기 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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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렇게 대기가 길어? 대기가 왜 이렇게 길어? 아, 왜 이렇게
오늘 운전은 어떻게 할 겁니까?
부딪히고 박살내고 계속 계속 부딪히고 부딪히고 할 겁니다. 운전은 저한테 맡기세요.
부딪히고 박살낼 건데 운전을 어떻게 맡겨요?
<laughs> 그건 제 마음이에요.
후. 태호 선장님, 어떻게 운전 잘 할 수 있나요?
네? 아니요.
응?
싫어.
우리 배가 침몰하는 거 아니겠죠?
침을 해야죠.
응?
전진!
아!
<laughs>
아! 호! 호!
어!
아, 운전 좀 잘 좀 해주세요, 선장님.
<laughs> 아니!
야, 진짜, 진짜 부르신다. 야, 야, 야. 오!
아니, 진짜 이게 어려워.
돌려, 돌려.
아니, 왜 이렇게 처음부터 어려운 거야? 뒤로! 아빠, 뒤로!
한 바퀴 돌아야겠다.
아, 돌아? 아니, 진짜 이거 뭐야?
이렇게 계속 돌려, 이렇게 돌려, 이렇게.
돌려! 돌려!
계속 돌려, 계속, 계속, 계속 돌려, 계속 돌려.
돌려! 아니, 또 부딪힌다.
더 돌려, 돌려, 돌려.
아니, 싫어.
됐어.
왜 이렇게 처음부터 어려워?
자, 이제 길대로 가세요.
<laughs> <laughs> 에? 아빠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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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호야.
아니, 아빠! 아니, 아빠!
태호야, 이거 들어줘.
응.
이거, 이거.
이거 밟을게. 오. 아니, 왜 이렇게 어려워? 휴. 이제야 됐네.
자, 이제 태호 길 따라 운전해.
어이! 아니, 왜 자꾸 이 보트가 물리는 거야? 아니, 왜 이렇게 어려워? 장난이 아니야. 절대 타지 마세요. 절대 타지 마세요.
자, 이제 길 따라가세요.
진짜 어려워요.
선장님, 이제 좀 배가 안정적으로 가는데요. 하지만 또 부딪히죠?
<laughs> 안 되죠. 가지 않는. 아니, 쫓기겠다, 이러다가.
밟어.
이러다 쫓기겠다.
태호야, 이거 들어봐. 아빠가 해줄게, 좀. 잘 들어.
아니, 저 맥이 쫓길 수는 없는데, 저 맥이 쫓길 것 같아. 어.
자, 앞에 잘 찍어봐. 아빠 운전하는 거 잘 봐봐.
아니, 아빠가 이제. 아니, 아빠, 이제. 조금만 맡겨. 헛?
다 돌려. 끝까지 돌려. 계속 돌려.
아니, 엄청
그치, 오.
잠깐만. 이번 이쪽으로.
계속 돌려. 돌리면 갈 수 있어.
헛. 얘네 거. 응?
<laughs> 태호 들어봐, 이거.
아니. 아, 다 보여다. 응. 다 잡혔습니다. 아, 진짜 이거 어렵네.
고생했어요, 선장님.
아빠 드라이빙 스쿨 설명하는 거니까 다른 것도 해볼래.
음.